이번엔 잭스로 레넥톤 상대하는 영상이고요. 요새 대회나 천상계 솔랭을 보면 잭스가 시작템으로 도란 검이나 방패를 선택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죠. 그 효율이 좋기 때문에 도란 시작을 하는 건데, 당연히 기존의 부패 물약 시작할 때와 라인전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급하게 이 영상 먼저 편집해서 올리게 됐어요. 기점은 똑같습니다. 레넥톤 상대할 땐 일 렙 상성상 유리하단 걸 이용해서 꼭 이렇게 부시를 먹고 시작해주면 좋아요. 이 반격 먼저 쓸 필요 없이 이렇게 딜교를 해주고요. 그러면 일 렙 어떤 스킬을 찍든 레넥톤이 뒤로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deny 포지션을 바로 잡습니다. 근거리 minion 경험치까지 못 챙기게 하면 베스트고, 차후 반드시 minion 막타만 치면서 slow push 라인을 잡습니다. 그러면 저렙 구간의 레넥톤은 아예 씨에스 건드리기 어려운 구도가 나와요. 당연히 분노도 못 쌓기 때문에 레넥톤은 딜교 시도조차 하기 어렵고, 선 이 렙, 삼 렙을 계속 잭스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레넥톤 입장에선 경험치라도 먹는 게 다행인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차후 각이 나올 때 착취 터트리는 정도로만 딜교해주면 좋고요. 지금의 딜교는 정버프 시작하고 top 동선 밟고 있는 탈론이 적 레드 카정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때문에 방금 이렇게 딜교를 해서 정글 교전에 먼저 뛰어줄 수도 있고, 쌓인 minion과 함께 정글 동반한 dive각을 볼 수도 있어서 이렇게 레벨 차에 더해서 착취룬 활용한 갉아먹는 딜교를 해주는 거고요. 심지어 탈론이 적 정글을 몰아내기까지 해서 웬만하면 실패할 수가 없는 top dive각이 나왔죠. 귀환에서 심파자 하위템 long sword와 루비수정 사들고 big wave를 상대 타워로 전부 밀어넣고 귀환했었기 때문에 텔 아끼고 걸어서 복귀했습니다. 이때는 적 minion이 쌓여서 밀려오는 상황이니까 아예 딜교 안 해주고 받아먹기만 하셔도 괜찮고요. 라인 받아먹는데 지장이 안 갈 정도로만 적당히 딜교하다 텔 복귀하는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괜히 너무 피 빠지는 딜교하면 kill각 잡힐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 하고요. 이러면 레넥톤 입장에선 점화 들었는데 초반 라인전에서 이득도 못 받고, 심지어 잭스는 텔 아낀 채로 걸어서 귀환해서 지금의 minion wave를 그대로 잭스가 다 받아먹으면 성장차가 더 벌어질 거고 이후 상성 차이로 쭉 밀릴 걸 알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된다 하는 식으로 이렇게 심리가 몰릴 경우가 많고요. 차후 바로 귀환을 해서 텔로 라인 복귀하는 게 가장 이득 보는 라인 상황이었는데 광해의 검에 추가적으로 다른 아이템 더 들고 오고 싶어서 라인을 좀 억지로 밀어넣다가 귀환했습니다. 광해의 검에 포션 사들고 바로 텔 써서 라인 복귀했어요. 착취룬을 들었기 때문에 심파자 완성 전에도 피흡하며 추가 딜을 넣는 식으로 딜교하기 편한 부분이 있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선 치속이나 정복자룬을 들었다면 훨씬 쉽게 또 높은 확률로 레넥톤은 데려갔을 거고 그레이브즈까지 노려볼 수 있었을 거예요. 다만 착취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렙 구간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그 장점을 발휘하기 좋기 때문에 현 시점에 룬과 템트리는 물론이고 시작템부터 코어템까지 선택지가 정말 다양한 상황입니다. 때문에 프로 혹은 천상계나 장인급 유저들이 룬템트리를 참고하실 때 꼭 본인의 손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그대로 따라하는 게 점수 올릴 때 도움이 되진 않아요. 룬을 왜 저렇게 들고 왜 템트리를 저렇게 가는지, 그리고 그 선택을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중후반 운영 단계에서 또 한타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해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귀중한 시간을 들여서 강의 영상을 보고 솔랭에서 직접 활용하실 때 훨씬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빠지는 게 더 나은 상황이었지만 타워 끼고 버티려고 해보다 다이브 당하고 점화석 사서 라인 복귀했습니다. 그래도 일 대일 찍어 누르던 구도가 무너지지는 않았고요. 탈론이 갱을 왔는데 레넥톤이 부시 안에서 잘 버텼고 상대 정글 미드가 빠르게 커버를 와서 서로 잡힌 상황에 바로 전령으로 이으려고 해서 그거 막아보려고 하다 트위치가 재차 킬을 내준 상황이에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은 건 전령 싸움 붙어준 이후에 올라오던 레넥톤과 딜교를 좀 해두려던 건데 그레이브즈가 삼거리 부시 대기 중이었죠. 그냥 쭉 빠져도 살만한 상황이긴 했는데 여기서 착취 활성화된 상태로 이 반격 쿨이 곧 도는 상황이라서 그브 평타 한 방에 죽을만한 피 상태였기 때문에 이 반격 돌리면서 Q도약, 착취 평타 이후 평캔 W평, 이 반격 끝까지 돌리다 E를 한 번 더 눌러서 광휘 효과를 활성화시킨 이후에 주문검 평타를 넣어서 마무리. 만약 평캔할 때 손이 꼬였거나 이 반격 끝자락에 재사용해서 광휘 평타를 못 넣었으면 딜이 부족해서 역으로 잡혔을 거예요. 평캔과 이 재사용 통한 주문검 효과 활용하는 건 잭스를 하실 때 활용하면 좋은 부분이긴 한데 저도 좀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빠지는 경우가 많고요. 방금은 각이 나왔다고 판단하기도 했지만 이 전턴에 상대팀이 여러 차례 이득을 가져가서 시도하는 게 낫겠다 생각했습니다. 차후 피가 없어서 바로 귀환을 해서 심파자를 완성시키고 미드 트위치가 레넥톤을 한번 잡아보려고 top에 올라왔어요. 탈론은 비어있는 미드 커버를 선택했고요. 미드가 탈리아기 때문에 잭스로 미드 가긴 애매해서 top 라인으로 바로 귀환을 하는 상황에 그레이브즈가 재차 동선을 top으로 잡았고 이번엔 아군 정글 미드 커버가 더 빨라서 이득을 이어갔고요. 차후 타워골드 좀 뜯다 귀환해서 얼어붙은 심장 하이템 얼음방패에 쿨감신 사서 라인 복귀하는데 걸어서 귀환하려다 레넥톤이 프리징 라인 잡고 있어서 텔 써서 복귀했습니다. 한번 딜교 압박 세 개 해서 궁을 빼둔 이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일 차 타워 일단 부쉈고요. 지금 top 포지션을 제외하고 밀리는 상황이죠. 직접 하실 때 비슷한 상황을 자주 겪으실 텐데 합류해서 한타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이럴 땐 끊임없이 사이드 푸시 운영하면서 아군 본대 성장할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 대체로 좋습니다. 애매한 상황에 합류하게 되면 오히려 잭스까지 잡히면서 상대 쪽에서 더 확실하게 승기 굳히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학살 중입니다.
귀환해서 파수꾼의 갑옷 올리고 top 라인으로 복귀하던 중 레넥톤 먼저 물 수 있는 각이 나왔다고 판단해서 레넥톤 먼저 자르는데 성공하고 킬을 더 낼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쉬웠지만 제압골드 붙은 상대 bottom spell은 빼는데 성공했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후 잡아내는데 성공하면서 본대가 성장 차이를 조금 좁히고요. 이런 식으로 지속해서 사이드 푸시 운영하면서 붙어줄 만한 각이 나왔을 때만 합류하는 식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는 성장할수록 일 대일은 물론이고 일 대 다수의 싸움도 가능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불리한 싸움에선 계속 사이드에서 성장을 이어가면서 적당한 때에 합류하는 식으로 중후반 운영을 하면 잭스는 타워 철거 속도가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사이드 푸시하는 걸 상대팀에서 가만 놔두기 힘들고, 때문에 상대팀은 인원 배치나 한타를 열 때 손해보거나 실수하는 경우가 대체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어느새 사이드에서 잭스는 일 대일을 넘어서 일 대이, 일 대 삼의 싸움이 가능해지게 되는데 본대끼리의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줄어들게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이제 상황이 역전이 됩니다. 상대팀은 유리한 타이밍에 본대를 뚫어내지 못했고 골드와 성장 격차는 거의 비슷해졌는데 사이드 운영이 안되죠. 그리고 템은 마법사의 최후 삼 코어를 올렸고 사 코어에 모랑을 올리는 중이에요.
상대방 입장에서 사이드 푸시하는 잭스가 점점 감당이 안되고 인원 배치에 있어 끊임없이 선택을 강요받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수가 나오는 쪽은 상대팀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게 아군 본대 입장에서 바라보면 넷이서 미드 모여를 한 십 분 이십 분 하니까 게임이 이겨있는 상황이 나오죠. 롤을 꽤 오래 해온 입장에서 잭스로 이런 운영을 할 때 그래도 한 오천위권 정도에 들어서면 이 운영에 맞추는 형태로 움직임을 갖고요. 저티어 구간에선 와, 또 사이드충 만났네, 잭스 때문에 게임 졌네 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롤을 잘하고 싶으신 분들이겠죠. 롤을 잘한다는 건 티어를 보다 높게 올리고 싶다는 얘기일 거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강의 영상을 만들 때 바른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여러분들께 진짜 도움이 될 거라 믿고 항상 나름 열심히 편집하고 있어요. 그리고 곧 방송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비소리였습니다. 또 봐요.